샬롬, 3월 27일 수요일 고난주간 셋째 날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한 주간 저녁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현장 예배는 저녁 8시 틴즈누리실에서 있고 유튜브로도 생중계됩니다. 우리 우신 가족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53절에서 72절까지 말씀인데요. 틴즈누리 정은민 친구가 말씀을 봉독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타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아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요즘 제가 재미있게 보고 있는 드라마가 한 편 있는데요. 그 여주인공이 얼마 전 한 토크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 드라마를 찍기 위해 1년 전부터 식단 관리를 해왔다는 이야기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짜장면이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1년 동안 꾹 참아왔다는 거죠. 드라마 한 편을 찍기 위해 배우들은 참 많은 노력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비단 배우뿐만일까요? 올림픽에 출전하는 운동선수도 그렇고 월드컵에 출전하는 축구선수도 그렇고 메달 하나를 따기 위해, 골 하나를 넣기 위해 그들은 많은 시간 온 힘을 다해 땀 흘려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3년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아니 평생에 걸쳐 오늘 있을 이 한순간을 위해 매일같이 준비해오신 예수님이 그려졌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신문이 일어나던 날 밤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 앞에서 당당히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히시고 죽음의 길로 들어서신 예수님과 조용히 무리 속에 숨어 있었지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었음을 알아보는 사람들로 인해 자기의 신분이 곧 들통날 것이 두려워 자기는 아니라고, 나는 저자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3년을 함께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한 베드로의 이야기가 기록돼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고 작정한 종교 지도자들은 법적으로 해가 진 저녁에는 열 수 없었던 재판을 열어서 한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한 목적을 가지고 모였기에 증언만 일치하면 되는데요. 웬걸요, 증언이 다 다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승부수를 띄우죠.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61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 이것이 얼만큼 중요한 질문이냐면 만약 예수님이 맞다라고 대답한다면 이건 신성모독적 발언이 명백하기에 그 자리에서 최고의 형벌인 사형까지도 선고받을 수 있는 위험한 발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대답을 하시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걸 뻔히 아시면서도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니라. 십자가 죽음 앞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이 잔을 옮겨주시길 애원하셨던 예수님도 나약한 한 인간이셨기에 이 상황은 예수님께도 좀처럼 쉬운 상황은 아니었을 겁니다. 일치하는 증언도 없겠다. 눈 한번 딱 감고 아니라고만 한다면 그곳에서 충분히 풀려날 수 있는 상황. 십자가를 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으니까요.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이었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그런데 이 순간 이 대답을 하기 위해 3년간의 시간을 준비해 오신 예수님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당당하게 밝히십니다. 내가 그니라 라고요. 반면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어제 본문에 나와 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몇 시간 전 베드로에게 이렇게 예고하셨습니다. 베드로야, 목자를 치면 양들이 다 흩어지겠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베드로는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누가복음에서는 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베드로가 말하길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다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내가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란 예언을 해주시죠. 그리고 몇 시간 뒤에 참 마음이 아프게도 그 예언은 현실이 됩니다. 뻔히 고난과 죽음이 예상되는 위기의 상황 앞에서 예수님과 베드로가 보였던 이 상반된 반응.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을 갈라놓는 차이는 뭐였을까요? 답은 바로 앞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37절 하반절에서 39절까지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자고 있느냐? 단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단 말이냐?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구나 하시고 다시 가셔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가셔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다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반복해서 기도하고 있던 내용과 제목이 있었는데 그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게 해달라는 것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평행 본문인 누가복음 22장을 보면 특별하게 이런 문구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신 것이 십자가를 앞두고 특별 철야 집회라도 하신 것처럼 이례적인 이벤트로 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늘 하시던 대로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매일같이 산에 가서 기도하시던 기도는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오늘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게 해 주십시오 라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 역시도 그러하길 기도하셨겠죠. 하지만 베드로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큰 유혹이 다가오고 있는 그날 밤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재차 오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고 하셨지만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잠에 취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달랐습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유혹의 순간이 찾아올 때 이것이 사단이 주는 유혹인지 아닌지를 알아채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것이 유혹인지조차 알아채지 못합니다. 이 순간을 위해 기도했고 매일같이 준비해 오셨던 예수님은 당당하게 사단에게 보란 듯이 한 방을 날릴 수 있었지만 아무런 준비도 아무런 대비도 하지 못했던 베드로는 작은 파도 앞에서도 벌벌 떨며 시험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그런 겁 많은 베드로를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몇 시간도 못 돼 넘어질 거면서 그렇게 허풍이나 떨지 말지. 네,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했던 말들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따라 감옥에도 갈 수 있었고 설령 그것이 죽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놓을 수 있을 만큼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믿었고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죽음의 위협 앞에 놓였을 때 그때서야 깨달았죠. 자신의 정확한 한계를요. 3년간을 따라다녔고 함께했던 제자였지만 예수님이 그렇게나 아끼시던 제자였고 제자 공동체를 맡기실 만큼 신임하던 자였지만 자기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욕하고 배신하는 그런 형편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걸요. 진짜 내 믿음의 민낯, 내 믿음의 수준은 좋을 때가 아니라 위기와 고난과 죽음의 상황 앞에 놓여졌을 때 정직하게 드러납니다. 매일같이 기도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매일같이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매일같이 매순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쩌다 가끔, 어쩌다 한 번으로는 절대 사단이 작심하고 달려드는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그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랬잖니? 몇 시간 못돼 내가 시험에 걸려 넘어질 거라고. 그러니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얘야, 사단은 오늘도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달려들지만 나는 오늘도 내 믿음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단다. 너도 깨어 기도하면 좋겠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바로 내가 그니라 라고 당당히 고백했던 예수님처럼 고난과 위협과 손해 앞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당당히 밝힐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육신이 약하나 나를 위해 오늘도 도우시며 기도하시는 주님과 함께 기도로 하루를 열고 하루를 살고 하루를 닫을 수 있는 우리 우신 가족들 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던 베드로도 그러했는데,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던 베드로도 그러했는데 우리라고 다를까요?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는 이유는 내 믿음이 베드로보다 좋아서가 아니라 내게 아직 그런 큰 시련과 시험이 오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니, 내 믿음의 수준을 아시는 주님께서 나를 지키고 계시기에 그랬던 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깨어 기도하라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를 위해 하신 말씀임을 알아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대하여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는, 밝힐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더 깊은 묵상 시간에 함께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준 틴즈누리 정은민 친구가 추천해준 Running to You라는 찬양인데요. 먼저 은민이가 보내준 사연 읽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고1이 된 정은민입니다. 저는 불과 며칠 전에 틴즈누리 찬양팀에 갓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따스한 분들께 찬양팀 가입을 권유받았었고 실제로도 관심이 있었지만 너는 내향적이라 이런 활동들을 싫어하고 피해왔던 걸 알지 않냐? 내 안일한 태도로 찬양팀에 합류하는 건 옳지 않은 일이다 라는 스스로의 마음속 외침으로 인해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갈팡질팡한 날들 속에서 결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이 바로 이 찬양입니다. 멀리 떠날 때도 오래 기다리신 주, 주께 달려갑니다 라는 가사들 속에서 주님을 피하던 못난 날 기다려주시는 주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의지로 주님께 달려나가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고 그런 멋진 모습이 되어보고 싶다는 마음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 이후 눈 딱 감고 저질러버린 찬양팀 가입이라는 선택이 긴장도 되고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이젠 마냥 두렵지만은 않습니다. 이 찬양의 메시지처럼 나를 묵묵히 기다려주시는 주님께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나아가 보고 싶다는 마음이고 모두와 같이 주에게 달려가 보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하면서 레비스탕스의 Running to You라는 곡 신청해 주었습니다. 저도 오늘 사연을 통해 알았네요. 이 녀석 안에 이런 마음이 있었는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시간은 분명히 있구나 하는 고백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자신을 배신할 베드로를 향해 괜찮다 하시면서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도 생각이 났는데요. 더뎌도 또 실패해도 마음처럼 소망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이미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 은민이가 추천해준 찬양 함께 들어보실까요?
나를 찾아주신 그 사랑 약속하신 좋으신 주를 찬양해. 멀리 떠날 때도 오래 기다리신 그 열정 날 새롭게 해. 내 영혼의 사랑 주만이 나의 영원한 방패가 되시네. 이제 나 주를 떠날 수 없네. 나의 길이 확정되었네. 나를 찾아주신 그 사랑 약속하신 좋으신 주를 찬양해. 멀리 떠날 때도 오래 기다리신 그 열정 날 새롭게 해. 내 영혼의 사랑 주만이 나의 영원한 방패가 되시네. 이제 나 주를 떠날 수 없네. 나의 길이 확정되었네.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Yeah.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I'm running. Yeah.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